네, 안녕하세요. B1A4 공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썸이란 오래 달리기인 것 같아요. 뒤처지는 사람도 있고 앞서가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결승점까지 함께 간다면 그 썸은 사랑이 되기 때문에 저는 오래 달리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방금 찍었던 씬은 한강에 도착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여주인공과 뽀뽀, 키스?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왜냐면 카메라를 보고 하니까. 왜 그래? 정신 차려봐! 사람이다, 사람이다. 유저분과 한다라는 생각으로 심장 떨리게 했습니다. 이전과 다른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, 여러분. 저와 연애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감정이입하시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